시월 육일 무농약 생강밭입니다. 무농약, 무비료, 무제초제입니다. 에, 수확기가 다가오고 있죠. 시월 육일이니까 시월 이십일경에 어, 종강용을 캐고요. 어, 그 다음 시월 말경에 이제 수확할 예정입니다. 어, 구월 구일부터 제가 좀 자주 찍어 놓거든요. 일주일 간격으로. 구월 초에는 조금 간격을 두고 있다가 시월이 가까워지면서 일주일 간격으로 찍어 놓습니다. 이건 기록용입니다. 어, 작년에 너무 띄엄띄엄 찍어 놨더니 올해하고 비교가 안 돼 가지고, 근데 작년보다 한 십 일 이상, 한 보름 가까이 늦게 심었습니다. 오월 하순경에 심었거든요. 음, 생강은 좀 천천히 심어도 됩니다. 이 여름까지는, 여름까지는 싹 틔우, 싹 틔워 가지고 조그맣거든요. 근데 이게 구월 달부터 상당히 빨리 자랍니다. 지금 이제부터는 풀을 안 매주고 있는데요. 아유, 일 년 동안 풀 맨다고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유, 이 제초제, 제초제를 안 치니까, 제초제를 많이 치죠, 생강은. 왜냐하면 이렇게 자라기 때문에 멀칭을 못 해요. 비닐 밑에서 삶겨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비닐을 다 씌웠거든요. 비닐 다 씌워놨죠. 근데 가면서 계속 찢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늘 미세하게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초기에는 생강맛 자주 와야 됩니다. 무농약이기 때문에 처음에 싹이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다 꺾어 먹습니다. 거세미나방 애벌레가. 밑에 굼벵이, 구더리, 구더리 같은 거 이런 게 이제 고자리파리, 뿌리파리, 뭐 애벌레 이런 거 이제 알 까놓으면 부화해 가지고 기어다니죠. 이제 그런 것들이 다 갉아먹는 거죠. 그래서 이제 토양살충살균제도 화학농약으로 안 쳤습니다. 토양살충살균제가 제일 독하고 생강 맛을 제일 안 좋게 만듭니다. 생강을 딱딱하게 만들고 막 그렇습니다. 에, 어, 저처럼 토양살충살균, 뭐 제초제, 화학농약, 화학비료 이런 거 안 쓰면요, 이 생강이 아삭아삭합니다. 아주 그 부드러워요. 과일입니다, 과일. 그러니까 알맹이까지 싹 다 먹습니다. 싹 갈아 가지고 꿀에 절이거든요. 또 말려 갖고 가루 만들어 놓고, 또 편 만들어 갖고 과자 같은 거 있죠. 생강편, 그것도 만들고.
뭐 쪄가지고 또 말리기도 하고 뭐 다양하게 합니다. 이게 약이니까요. 어, 이게 뭐 거의 만병통치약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생강은 늘 안 빼고 키웁니다. 우리 집에 생강 수요가 워낙 많고 해서 어, 이 정도면 상당히 잘 자랐죠. 지금도 막 나고 있어요. 이렇게. 어, 이런 거는 새로 나는 겁니다. 처음 보는 겁니다. 그, 그러니까 구월, 시월에 폭풍 성장을 하는 거죠. 폭풍 성장을. 무농약, 무비료, 무제초제로 이, 이 정도 키우기가 쉬운 거는 아닙니다. 이 거름도 엄청 먹고요. 밑에 거름은 이제 그 유기농 자재 종류별로 열두 종류 들어갔습니다. 심지어는 개껍데기 미생물까지 들어갔습니다. 어, 왜 그런가 하니까 그 사람에게 필요한, 필요한 좋은 양분 같은 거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를 최대한 많이 투입해 가지고 이제 간접적으로 먹는 거죠. 특히 유황 같은 경우에는 어, 밑에 거의 뭐 거의 붙습니다. 왜냐하면 유황은 암석이기 때문에 법제가 돼야 이제 사람을 먹을, 사람이 먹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오리한테 먹여서 뭐 먹고 막 이렇게 하는데요. 어, 저는 식물에게 먹이는 거죠. 식물에게. <laughs> 그러니까 유황, 또 위에 또 방제액 만들기, 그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편에 있거든요. 그거 있고, 거름 들어간 거는 유기농 밑거름 총정리 편에 있습니다. 영상이 두 개 다 있으니까 찾아보세요. 어, 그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요즘은 뭐, 어, 시골에 그 주말 농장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어, 그런 건 요렇게 하세요. 요렇게 하면 됩니다. 어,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편에 있는 거, 그거는요, 농약보다 인터벌을 더 줘도 됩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쳐줄 수 있으면 최고로 좋고요. 심한 경우는 보름까지, 보름까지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생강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자주 쳐줘야 됩니다. 싹 올라올 때 있죠. 한 번씩, 아, 그 종강을 심으면 한 십오 일 이후에, 아, 아, 한 삼십 일에서 사십오 일 이후에 싹이 나오거든요. 그때는 자주 쳐줘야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쳐주면 돼요. 뭐 저라고 이거 뭐 자주 쳐줄 수도 없습니다. 천 평이 넘는데, 저는 농사 짓는 것만 천 평이 넘는데, 천 몇백 평 되는데, 그걸 뭐 <laughs> 한 번 치려면 엄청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주 치는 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일주일 간격, 뭐 바쁜 일이 있고 이러면 뭐 이 주일 간격 이렇게 쳐줘도 되고요. 어, 되도록이면 일주일 간격으로 쳐주시면 이렇게 살릴 수 있습니다. 어릴 때 살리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농약을 치면 쉽, 쉽잖아요. 근데 그건 뭐 농약 치는 거, 그걸 농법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 그렇잖아요. 그, 그게 약발이지, 그죠? 그러니까 어, 맛있게 키우고 양분을 많이 넣고 어, 그걸 간접적으로 먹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키우는 게 맞습니다. 어, 맛이 달라요. 어, 사람들이 생강차 대접하잖아요. 손님 오면 깜짝 놀랍니다. 무슨 이런 생강 맛이 다 있냐면서, 무슨 생강차 맛이 이러냐면서 막 이러거든요. 어, 사실입니다. 이런 거는 뭐 거의 뭐 환상적. 저는 이제 생강 간격을 오십 센티미터로 줍니다. 오십 센티미터. 뭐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사십, 오십을 주세요. 사십, 오십. 어, 그게 적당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중간에 흙을 퍼다가 북을 줘야 되잖아요. 흙을 다른 데서 퍼올 수도 없고, 밑에 또 고래는 제초제 안 치려고 제초 매트를 다 깔아놨죠. 그러니까 흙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주말 농장 같은 경우에는 제초 매트 까세요. 제, 제초 매트 깔아야 됩니다. 안 깔면 이것 때문에 농사 못 지어요. 뭐 매주면 되지. 아이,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 그런 이야기 하지 마세요. 풀한테 못 이깁니다. 어, 저도 그 옛날에 다 해봤어요. 제초제를 안 치니까 다 매줘야 되잖아요. 요 한 골만 매는데도 이거 두 골 매는데 하루 걸립니다. 두 골 매는데 쉽지 않아요. 이거 긴 건 한 삼십 미터 되거든요. 짧은 건 한 이십오 미터 되고, 약간 약간 기-, 고래 길이가 차이가 있는데요. 이 쉽지 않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풀 매준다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풀하고 같이 키운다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그런 이야기 듣지도 마세요. 사람이 죽어요. 그러-, 그러니까 한번 해보고 관두는 거죠. 그러면 의미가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풀 관리할 수 있도록 그 편하게 해야지. 그 하루 이틀도 아니고 여름에 한번 매면요, 사람이 잘못하면 죽습니다. 이, 이 여름에 일하다가 죽는 사람 많거든요. 요즘 그 시골에 노인이 많아가지고, 와, 생강꽃 이거 정말 여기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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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나네. 생강꽃 많이 자랐죠. 생강꽃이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또, 어, 새순도 많이 났고요. 아까 요 새, 새순 많, 많이 났었죠.
그 노랑병이, 아, 저 치유됐네. 한 개가 노랗게 밑에 그 무름병이거든요. 아, 저는 그, 저, 저 차광막도 안 해줬습니다. 차광막을 어떻게 합니까, 이게. 여기 노랑병 한 개하고 노랑병 두 개가 지금 보입니다. 요, 요런 거는 이제 차광막을 안 해주니까 저쪽에 이제 들판에 다른 그 생강 전문 농가에 보니까, 어, 차광막을 안 해주거든요. 안 해주더라고. 어, 그래 나니까 노랑병이, 저 무름병이 많이 왔더란 말이죠. 아, 그리고 이제 드세죠. 잎이 드셉니다, 지금. <laughs> 햇볕에. 어, 요번 여름에 엄청 더웠잖아요. 삼십 도 넘으면 이 성장을 멈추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햇빛을 그대로 맞아나니까 아주 드세요, 보면. <laughs> 그 알은, 알은 작년에도 저는 생강 그 차광막 안 해줬거든요. 근데 올해는 너무 더워 가지고 이 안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그래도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거는 뭐 헤아릴 수도 없잖아요. 한 송인데. 그렇죠. 어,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캐야 되겠죠. 근데 시월 달에 폭풍 성장입니다, 이거. 어, 팔월 달만 해도 아주 보잘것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구월 달, 시월 달 접어들면서 분구 엄청나게 하고요. 폭발하기 때문에, 폭, 폭풍 성장하기 때문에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반드시, 반드시 추비를 하고, 추비를 하고 그 북을 줘야 됩니다. 저는 한 번만 합니다, 일 년에. 왜 한 번만 하느냐? 한 번 할 때 확실하게 하거든요. 많이 합니다. 그 유기농 자재이기 때문에 다 암석이고 퍼내, 그 늪지대에서 퍼내고 이런 재료로 만들거든요. 유기농 자재들이. 그러니까 많이 줘도 그 상관없어요. 비료 같은 거 많이 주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주는, 주는데, 어, 제가 주는 거는 비료가 아니기 때문에, 화학 비료가 아니기 때문에, 예, 많이 줘도 돼요. 그래서 많이 주고 북을 다 줬습니다. 그러니까 잘 자라는, 심지어는 지금 이, 이 지금 새로 납니다. 이렇게 요렇게 나죠. 요렇게 납니다. 지금 막 분구하는 거거든요. 아직까지. 많이 자랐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막, 막 갈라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이렇게 흙이 막 갈라지죠. 요도 꽃피네.
어, 요게 그 우리 생강 맛이 좀 다르거든요. 뭐 다를까봐 그러지 마세요. 그 뭐, 이 먹어보지도 않고. 어, 칭찬 많이 받습니다. 작년에도 뭐 저는 엄청 받았습니다. 생강 너무 좋다면서. 어, 내년에도 자기 거 꼭 먼저 확보, 그, 예, 챙겨달라고 그렇게 전화하신 분도 많고 그랬거든요, 작년에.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예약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 함부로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고, 벌레가 하나, 송충이 같은 게 하나 붙었네. 이 나쁜 놈 쏘는 거 아니야? 이. 그 이제 이게 에, 맛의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거름 중에 어, 생각 그 생각해 보면 하나하나 섞어서 했기 때문에 대충 감은 있거든요. 뭘 넣으면 어떤 맛이 난다. 랑베나이트 때문인 것 같습니다. 랑베나이트하고 해조 추출물. 제가 넣는 거름 중에 랑베나이트가 센, 센터거든요. 랑베나이트. 이게 늪지대에서 퍼올린 암석입니다. 갤럭시라는 제품에 예, 들었거든요. 갤럭시라는 제품에 랑베나이트가 삼십삼 퍼센트나 들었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센터로 놓고 주거든요. 해조 추출물하고. 어, 그래서 해조 추출물하고 랑베나이트가 맛을 결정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포대거름도 좋습니다. 어, 거름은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좋습니다. 화학비료가 아닌 다음에는 아무리 퍼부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사람이 지칠 정도로 퍼놓고 밭을 만들고 심어야 됩니다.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비용이 너무 많이, 가성비, 가성비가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까? 가성비가 어디 있어요? 자기들 먹는 건데. 텃밭 아닙니까? 이거 대규모는 안 됩니다. 대규모 어떻게 매줄 건데요, 이거? 못 매줍니다. 사람 잡습니다. 그리고 쪼그리고 앉아서 하기 때문에 밑에 그 엉덩이 의자 붙여가지고 앉아갖고 하기 때문에 이게 다리를 쩍벌, 쩍벌하게 된단 말입니다. 그럼 고관절이 나가요. 고관절. 그래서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자꾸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하루 해봤자 이거 두 골밖에 못 해요. 이거, 이거 다 하는데 이틀 동안 풀로 해야 됩니다.
꼴랑 네 골밖에 안 되는데. 어, 그러니까 어, 대규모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텃밭은 됩니다, 이거. 텃밭, 텃, 텃밭은 제가 그 유기농 밑거름 총정리하고, 그 다음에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토양 살충 살균은 님케이크하고 유황으로 요렇게 요 세 가지만 딱 지켜가지고 해주시면, 그리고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그 편에 있는 그거는 일주일, 일주일 간격으로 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쁜 일이 있으면 십오 일까지 괜찮더라고요. 저도 뭐 늘 붙어 있을 수 없잖아요. 일도 있고 이러니까. 어, 시, 어, 그렇게만 딱 지켜주시면, 어, 그 노력이, 그 아무래도 노력이 많이 들거든요. 제초제 안 치고 막 이러니까. 풀 뽑고 막 그 북 주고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요. 풀은 뭐 몇 번 뽑아줬는지 모릅니다. 자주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일이 많으니까요. 어, 저는 뭐 제초제 안 치기 위해서 비닐 멀칭까지 다 했다 했죠. 가면 갈수록 다 찢어주고, 요렇게만 딱 하시면 그 노력이 하나도 아깝지 않을 만큼 아주 뛰어난 그런 생강이, 생강이 됩니다. 어, 자기가 먹어도 감탄스럽습니다. 스스로. 어, 그야말로, 그야말로 세계 최고의 생강입니다, 이게. 왜냐? 저처럼 못 집어넣어요. 가성비라고, 가성비라고 말했는데 가성비가 안 나옵니다. 아무리 뭐 비싸게 팔고 막 이래도 가성비 안 나와요. 들어간 비용만큼 안 나오니까요. 어, 그런 거는 그 고려하지 마시고요. 어, 가족들 먹는 거니까 일 년, 일 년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야채 같은 거 이런 것도 드레싱 할 때 꿀에 절인 생강, 생강을 갈아 갖고 꿀에 절이기 때문에 드레싱으로도 먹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부드럽다는 거죠. 육, 이 질감이. 어, 그런 생강이 나올 수 있어요. 생강 딱딱하잖아요. 사서 먹으면. 또 쓰잖아요. 안 써요, 이거는. 화끈하고 좋습니다. 그럼 생강이 몸에 좋으니까 다른 영양제가 무슨 필요하나요? 뭐 영양제는 뭐 백만 원씩 뭐 <laughs> 잘만 사 먹던데. 영양제 필요 없습니다. 이 안에 영양 다 집어넣어 놨어요. 있는 거 없는 거 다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영양제가 필요 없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싼 거죠. 영양 섭취 측면에서는. 그러니까 어, 그런 그 계산하고 이러지 마시고요. 이렇게 키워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뭐 저는 뭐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팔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이, 이거 뭐 작년에도 그랬고 늘 없어서 못 팔지 뭐 영업적으로 뭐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일단 키워놓고 이야기해야 되니까 처음에는 몇 년 동안 씨값도 못 건졌습니다. 못 키웠어요. 근데 이제 요렇게 하다 보니까 요렇게 하니까 되더라. 이게 이제 잡히니까 요 정도 키우게 되는 거예요. 잘 키운 건 아닙니다. 잘 키운 건 아닌데 무농약 무비료 무제초제로 이 정도 키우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제가 <laughs> 해보니까 이거는 막 거의 환상, 이거, 이거는 이제 거의 생강 전문 농가급입니다. 생강 전문 농가도 이 정도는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아, 이건 정말 잘 자랐네. 잘 자란 것도 있고 못 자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요렇게 키워 드시면 어, 절대 후회할 일 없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